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뭐야, 방금 그 미소.
<laughs> 느끼하게 웃을 때가 있어요.
아, 그래요?
<laughs>
네, 오늘은 살면서 단 한 번 타보기도 힘든 12기통 트윈 터보 엔진을 타고 계신 차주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laughs> 유튜브 채널 에마탄 양파라고 채널을 운영하고도 있고, Motline을 즐겨보는 구독자입니다.
<laughs> 에마탄 양파.
<laughs> 네.
본인 또 채널 홍보를 또 깨알같이 초반에 넣으셨네요.
<laughs> 네.
오늘의 차.
애스턴마틴 DB11 AMR이라고 좀 멋진 차를 갖고 왔습니다. 제 차라서 멋있는 것도 있고.
<laughs> 저는 AMR이라는 뒤에 붙은 이 수식어에 대해서 몰랐어요.
네네.
그러니까 알고 보니까 AMG나 M처럼 애스턴 마틴의 고성능이더라고요.
네, 맞아요. 그 애스턴 마틴 레이싱이라고 하는 건데, 겉에만 봤을 때는 그냥 DB11이지 뭐 저게 AMR이고 그런 거는 아예 알 수가 없어요.
맞아요. 네.
뭐 붙여놓은 것도 없고.
맞습니다. 12기통 엔진에 트윈 터보가 장착된 무려 630마력. 근데 왜 샀죠?
이뻐서 샀습니다. 진짜 솔직히 말해서.
<laughs> 저 까마득한 제 고등학교 후배님이에요.
<laughs> 그러니까요. 저 놀랬어요. 완전 놀랬어요.
예, 저희 잠신고등학교 진짜 망신시키지 마세요.
아, 저 망신 같은 거 안 시킵니다. 명문고죠.
명문고 맞아요?
네, 맞아요. 뭐 교육청 바로 옆에 붙어 있으니까 명문고죠.
예, 저 당시에만 해도 저희 잠신고등학교 외 주위 학교들은 다 남고하고 여고였어요. 근데 저희만 거의 유일하게 남녀공학이어가지고 저희 학교가 인기가 많았어요.
네. 네.
뺑뺑이였는데.
그렇죠. 남녀공학의 메리트가 있으니까.
예, 요즘 합반인가?
요즘은 모르겠어요. 지금도 각반이지 않을까 싶어요.
저는 남고 여고는 없어져야 된다고 봅니다. 고등학교, 중학교 때부터 합반하고 뭐 체육 시간에 옷도 그냥 한 공간에서 갈아입고, 그래야지 이게 뭔가 그 이상한 환상, 삐뚤어진 환상 같은 게 없어져서.
<laughs>
차값이 3억인데 거의 5천이 옵션가예요.
네.
보통 이제 터보도 거의 3억 정도 하는데, 터보를 만약에 내가 산다고 해. 그러면은 이제 옵션을 뭐 넣을까 보면은 뭐 PDCC나 PDLS 그리고 PASM, PASM 같은 그 주행과 관련된 옵션을 먼저 넣잖아요.
네. 맞아요. 네네.
근데 이 차의 옵션 표를 보니까 옵션가가 무려 5천인데 Technology Pack Plus라고 1300이 넘는 옵션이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보니까 Auto Parking Assist, Blind Spot Monitoring, 뱅 앤 올룹슨 사운드.
네.
Auto Parking Assist가 뭐예요?
우리가 알고 있는 그 기능이 맞대요.
네네.
좀 약간 옛날 버전의 오토파킹이어서 쓰지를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잘.
네. 그리고 이제 Blind Spot Monitoring은?
이제 뭐 사각지대, 그 뭐 삑삑삑삑 그거 같아요.
그쵸.
<laughs> 그리고 이게 옵션가를 보니까 뱅 앤 올룹슨이 900만 원이고 나머지 쩌리 넣은 것 같아요.
<laughs> 네. 네네.
그냥 더 팔라고.
아, 그게 이제 400.
네.
나머지 이제 거의 4천만 원 가까이 되는 옵션은 그냥 다 외장, 실내 인테리어 가죽 관련된 옵션이에요.
멋. 맞습니다.
그리고 외장이 스페셜 컬러라 그래가지고.
네. Iridescent Emerald라고 그것도 뜻이 있더라고요. Iridescent라는 뜻이 보는 각도에 따라 약간 그런 뜻이더라고요.
맞아요.
그래서 얘도 이제 빛이나 보는 각도에 따라 좀 색이 달라요.
실제로 오묘해요, 색상이.
네, 진짜 오묘해요.
예, 그래서 얘 외장 컬러만 거의 1600이고 캘리퍼 도색 옵션이 410만 원.
네. 네, 410만 원.
예, 그리고 무광 휠 옵션이 110만 원, 이 roofline 가죽 옵션이 440만 원.
네, 옵션 자체가 보면은 뭐 주행 옵션보다는 그냥 정말 내 만족을 위해서 뭐 가죽을 더 넣는다거나 외장 색을 바꾼다거나 요 정도가 다더라고요.
예, 그거 맞아요. 이것만 봐도 차의 본질은 포르쉐와 애스턴 마틴은 그냥 출발부터 완전히 다른 차고, 차를 타면서 느껴지는 감성부터도 완전히 다른 차다, 예, 라는 걸 느낄 수 있어요.
네, 맞아요. 근데 웃긴 거는 사실 애스턴 마틴은 F1 레이싱을 또 주로 하는,
네. 아, 이거 저 할 말이 많아요.
<laughs>
작년에 이제 순위를 떠나서, 아, 얘네는 이제 취업 비리에 얽힌 회사예요.
그런 것도 있어요?
드라이버가 그 애스턴 마틴 아들내미를 꽂아버렸더라고.
어딜 가나 똑같나 보네요.
예, 저는 이런 거 못 참아요, 진짜.
<laughs>
그렇다고 해서 얘가 뭐 성적이 잘 나오냐? 뭐 중하위권이에요. 아, 저는
애스턴 마틴 좀 아쉬운 부분이 많은 것 같아요.
<laughs> 예, 그러면은 이 12기통 트윈 터보의 엔진 소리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네. 괜찮은가요?
아, 근데 이게 실내에서 들을 때는 확실히 좀 아쉽다.
네, 좀 밖에서 들었을 때랑 좀 달라요, 많이.
아, 밖에서는 장난 아니더라고.
네, 처음에는 어땠냐면은 생각보다 엄청 크거나 뭐 12기통에 기대했던 것만큼은 못하네 라고 했는데 타다 보니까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
네. 네네. 네. 매력이 있어요?
네, 딱 적당한 것 같아요, 저는.
아, 적당하다.
네, 네.
할 말 없으면 모든 차주님들이 내 배기음은 적당하다 이렇게 말을 하세요.
<laughs>
배기음 들으면서 한번 출발해 보시죠.
네, 한번 <laughs> 출발해 보겠습니다.
예. 느낌은 있네.
좋아요.
아,
묵직해요.
이 뭐 애스턴 마틴 하면 그냥 고급 수제 스포츠카 제조 브랜드잖아요.
네.
어떻게 보면 얘네는 뭐 차 한 대당 들이는 시간 중에 외관 페인팅 하는데 거의 50시간 이상을 할애하고, 트림 작업, 인테리어 뭐 트림 작업 하는데 이제 40시간 이상을 투자한다.
네. 네.
뭐 그런 거를 좀 홍보 포인트로 잡았더라고요.
네.
그런 것처럼 뭐 보이는 대로 이런 뭐 스티치라든가 가죽의 느낌은 되게 고급스러워요.
맞아요. 지금 오늘은 좀 날씨가 흐리잖아요.
네.
근데 이제 밝은 날에는 이 가죽도 보면은 약간 그 펄처럼 반짝반짝해요.
네. 네.
그런 걸 보면은 아, 이 가죽이 또 나를 반겨주는구나. 약간 그런 느낌을 또 받아요.
아, 또 그런 또 자위 하시고.
<laughs> 네.
아니, 근데 그게 중요해요.
아, 네, 저는 중요해요.
예, 제가 뭐 장난을 쳤지만 그게 되게 중요하죠.
네, 네,
이런 차 타면서는. 근데 여기서 아쉬운 거, 얘 DB11 이 신형부터는 애스턴 마틴의 이제 상징이라고도 할 수 있는 크리스탈 키가 빠졌어요.
네, 맞아요.
그리고 그 크리스탈 키를 딱 요 차 가운데 구멍에 싹 넣으면서 차를 돌리면서 시동을 거는 그 감성을 또 잃어버렸습니다.
저도 사실 애스턴 마틴을 탈 때 그게 맨 처음에 생각이 났는데 막상 이제 딱 보니까 그게 아니더라고요.
네. 아, 그쵸. 아, 키도 원래 크리스탈 키를 줘야 되는데 이거 봐요. 아, 이거는 별 느낌 없어요, 진짜 이거는.
맞아요. 모든 애스턴 마틴 타는 사람들이 그 부분이 제일 아쉽다고 하는 것 같아요. 불알 한쪽 뗀 느낌?
아, 그렇죠. <laughs> 원래는 얘네가 이제 벤츠에서 애스턴 마틴 지분이 좀 있죠.
네, 맞아요. 20% 가까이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꽤 많다.
네.
V8까지는 이제 벤츠 엔진을 갖다 쓴 거고, 예, 12기통은 이제 애스턴 마틴에서 이제
네, 맞아요.
주의하십시오.
개발을 한 건데, 확실히 터보가 얹혀지고 나서 초반 토크는 확실히 좋아졌어요.
좋아요. 좋고,
1km 앞에서
네.
그러니까 치고 나가는 게
안전운전하십시오.
네.
되게 느낌이 좋아요.
아, 한번 싹 한 번만 살짝만 밟아보세요. 초반 토크. 와, 씨.
안전운전하십시오.
이 엔진의 특성을 뭐 아주 전문적이진 않더라도 표현을 좀 해주시자면.
약간 좀 머슬 카의 느낌도 어느 정도 나는 것 같아요. 네, 머슬 카도 뭐 대배기량의 그 차들이 많잖아요.
네네.
내가 그런 이제 토크랑 직발, 약간 이런 거에 좀 치중이 많이 돼 있는 느낌도 많이 들거든요.
네네. 아, 얘는 RPM 혹시 몇 가지 써요?
얘도 끝까지 나와 있는 거는 레드 존은 7,000에서 8,000인데 보통 이제 한 6,500에서 좀, 네, 변속이 되는 것 같아요.
레드 존까지. 네. 변속돼요? 터보라 좀 아쉽진 않으세요?
그러니까 제 개인적인 느낌으로는 500마력 이상 넘어가면은 느낌이 다 비슷한 것 같아요.
네.
제 체감으로.
벤츠 AMG GTS를 타셨죠?
네네, 맞아요. 그것도 510마력이었는데,
네. 걔도 터보잖아요.
맞아요. 터보예요. 저는 NA를 사실 타본 적은 없고, 네, 그냥 이제 인터넷으로 이제 접해봤는데, <laughs>
아, 안 타봤어요? 아이, 나 이런 사람. 아, 또 학교 망신 시키. 아, 잠신고 나와가지고 MA를 못 타본 거예요?
네. 아, NA 정말 한번 경험해보고 싶긴 한데,
아, 씨. 아, DM8 소나타 한번 제가 줄 테니까 한번 바꿔 타보시죠.
네. <laughs>
DM8 소나타가 NA의 완전한 느낌을 주거든요.
아, 그래요?
아, 이게 NA구나. <laughs> 야, NA 진짜 더럽게 안 나간다라는 느낌이 와요. 또 이제 애스턴 마틴 하면은 가장 먼저 떠오르는 거는 이제 제임스 본드. 또 차 사면 또 007 영화 한번 정주행 해야 되거든요.
했어요.
아,
<laughs>
아, 예전에 우리 협찬해 주신 분도 그거를 꼭 보고 싶다 그러더라고.
네. 아, 제가 마침 이걸 샀을 때 007 No Time No Die인가 그 새로 개봉을 했어요.
네. 예, 맞아요, 맞아요. 네.
그 와이프랑 보러 갔습니다.
아, 진짜요?
<laughs> 네.
이거 turn signal 소리가 굉장히 특이하네.
네, 저도 처음에는 적응이 안 되는데 약간 북치는 소리잖아요.
북치고 약간 물 떨어지는 소리.
네. 근데 이제 듣다 보면은 되게 마음이 편안해져요.
네.
느낌이.
약간 종교적인 느낌.
그런 건가? <laughs>
<laughs> 이제부터는 이제 차주분들만 알 수 있는 사소한 장단점. 제가 먼저 하나만 언급하자면, 너무 아쉬운 게 이 디스플레이 센터. 이게 너무 아쉬워요.
진짜 좀 생뚱맞게 너무 딱 올라와 있어가지고
올라와 있는 것도 그렇고 이 베젤부터 해서 좀 너무 둔탁해 보여요. 다른 고급감도 떨어지고.
느낌이 너무 구형 느낌이 많이 딱 박혀 있어 버리죠.
예. 저한테는 요게 가장 아쉽고, 아까 크리스탈 키와 함께.
네. 일단 브레이크 소음이 제가 원래 그 전에 신형 벤티지도 탔었다 그랬잖아요.
네네네.
그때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그 브레이크 소음이 좀 너무 유난히 심해요.
나네.
나죠.
그냥 세라.
아니, 오늘은 그래도 조금 얘가 컨디션이 좋은가 봐요.
날씨가 좀 따뜻해져서 그런가?
<laughs> 그런가 봐요.
여름에도 나요?
여름에는 거의 안 나요.
아, 여름엔 거의 안 나요?
네.
근데 날씨 추워지면, 아, 뭐야. 벤티지 때도 이랬고.
벤티지 때는 얘보다 좀 더 심했어요. 걔는 오히려 더 심했어요.
걔는 더 심했어요?
네, 걔는
뭐래요, 기흥 쪽에서는?
그냥 뭐 그 있잖아요. 브레이크 소음 나요 하면 뭐 연마 해드릴게요 하고, 뭐 어떤 분은 그런 분도 있었대요.
강성이래요? 네.
그런 얘기를 하면은 고성능 차는 어쩔 수 없다. 그럴 거면은 현대기아차 타지.
네.
아, 약간 그렇게 얘기를 했었대요.
아이, 그러면 안 되지. 아이, 그분 옵사이드 했네.
그런 센터에서.
아이, 선 넘었네.
그러니까 그리고 이제 감가는 조금 그래도 좀 할 말이 저도 없는 게, 저도 이미 감가된 걸 샀기 때문에.
예. 예. 아, 요거 근데 거의 신차급으로 샀잖아요.
네, 3개월 된 걸 샀는데도 그 상태에서 또 샀을 때도 감가가 좀 된 상태로 제가 샀거든요.
네. 아, 원래 3억 5천짜리를 많이 감가된 상태에서 2억 5천 정도에.
네. 네. 네, 맞습니다.
아, 그러면 제가 궁금한 거, 12기통 터보인데 기름 엄청 먹을 것 같은데 어때요?
네.
네네.
아, 요즘 고유가 시대잖아요.
예, 예, 그렇죠, 그렇죠.
<laughs> 그러다 보니까 지금도 운전하면서, 아, 오늘 기름 얼마나 쓴 거지? 약간 이런 게 어느 정도 생각은 들고 있어요. 그런 이제 12기통에 기름을 많이 먹어서 저희가 평균 연비가 4.7 정도 나오거든요.
아, 그 정도면은 뭐 거의 뭐.
나쁘지 않은 건가요?
아, 그럼요. 아, 우리 차주님 또 이렇게 아, 진짜.
제가 운전을 좀 잘하나 보다. 연비 운전.
아니요, 누가 딴소리 하고 있어. 아니, 이거 몇 억짜리 차를 사면서, 아, 그런 연비를 논하다녀.
<laughs> 아, 근데
아, 위선적이네, 사람이.
저는 주변에 다 그래도 신경 쓰던데.
네, 맞습니다. 이게 아무리 몇 억짜리 차를 탄다고 해도 차주분들이 연비를 아예 신경을 안 쓸 것처럼 보여도 다 쓰시더라고.
네, 맞아요.
아, 자동차세는 얼마? 엄청 비싸겠다, 자동차세.
자동차세가 이제 5200cc다 보니까 130.
네. 아, 그렇게밖에 안 내요?
1년에. 네.
아, 좀 더 내야 될 것 같은데.
아, 그렇죠.
12기통인.
<laughs>
아, 좀 이거는 내가 좀 건의해야겠다.
네, 그리고 보험료도 저도 되게 많이 나올 줄 알았는데, 그러니까 뭐 다른 차들에 비해서 그러니까 얘랑 좀 같은 선상의 차가 몇 대 있잖아요.
예. 예. 벤틀리 컨티넨탈 GT.
걔는 좀 많이 비싸더라고요. 한 600?
아, 어.
얘는 지금 제가 400, 450 정도 내고 있고.
아, 그러면은 이제 얘 뭐 3억 가까이 되는 차들도 많잖아요.
네, 네,
컨티넨탈 GT, 벤틀리부터 해서 그 포르쉐 터보, 뭐 그런 거를 안 사고 얘 사신 이유는?
네. 벤틀리 컨티넨탈은 중고 같은 경우에도 가격대가 좀 막 3억 정도 됐던 걸로 기억을 해요.
네.
그때는 6기, 12기통 모델만 있어가지고 벤틀리 그 컨티넨탈도.
아, 요즘 8기통으로 나오죠?
네, 요즘은 8기통 나오죠.
네네.
근데 제가 구할 때는 중고 매물이 없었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좀 예산적인 부분으로는 배제하고 있었고, 911은 원래 신차로 계약을 해놨었는데 받으려면 너무 오래 걸리더라고요.
네. 네. 아, 걔 중고로는.
제가 근데 중고는 피가 붙어 있더라고요 또.
아, 또 피가 있어.
예. 그래서 저는 피 주고 살라고 하니까 너무, 예, 마음이 너무 안 좋더라고요.
또 마음이 또 불편해.
<laughs> 예.
아, 내가 12기통 타야 되는데 너 같은 6기통을 피까지 주고 내가 사야 되냐. 뭐 그런 마음 어느 정도는 이해는 갑니다.
아, 그,
두 배, 12기통을 타야 되는데 나는
아니, 남자는 12기통!
남자들 <laughs> 장점, 소소한 장점들.
저는 좀 유니크한 걸 좋아하기 때문에 좀 도로에서 많이 안 보이잖아요.
네.
애스턴 마틴이라는 차 자체가 하차감 죽여요, 진짜. <laughs>
아, 아까도 이 색상 때문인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사람들이 아까 옆에서도 막 사진 찍으시고, 아, 많이 쳐다보시더라고.
네. 진짜 많이 쳐다봐요. 그리고 그 name value, 애스턴 마틴이 사실 name value가 낮은 편은 아니잖아요.
네.
좀 높잖아요.
아니, 제네시스로 보시는 분들도 많잖아요.
네, 많아요.
<laughs> 많죠?
아, 진짜 많아요.
예, 예. 아, 그리고 3인 가족이잖아요.
네네.
아드님도 있고.
네네.
근데 이게 패밀리카로도 많이 쓰시는데.
그렇죠. 제가 그러니까 뭐 일상생활에서 완전히 이걸 패밀리카로 쓰는 건 아니지만 제가 서울 같은 근교 같은 데 놀러 다닐 때 같이 이렇게 함께 멋있는 차를 타고 다닐 수 있다는 게 저는 그게 제일 좋은 장점인 것 같아요.
네. 네. 근교. 네. 아, 강병희 씨도 911 타시고, 예, 뒤에 카시트 딱 놓고 그걸로 막 여행도 가고 하시더라고요.
아, 네네네네. 네. 아, 맞아요.
예, 근데 우리 차주님도 뒤에 보니까 카시트가 있어요.
네.
이런 또 좋은 고급 가죽을 쓰는 차인데 만약에 뒤에 카시트가 있고 앞에 공간이 없다고 해서 신발 신고 막 이거 아이들은 막 이거 발로 차잖아요.
네네. 근데 다행인 게 뭔 줄 알아요? 이쪽이 그 발 닿는 부분이 스웨이드로 돼 있어요.
네.
가죽이 아니고.
앞뒤로 다?
예.
아, 그러네.
예. 예.
예, 그리고 또 추가로 장점 있을까요?
저희가 이제 보통 GT 모드로 갈 때는 정말 편하고, 이게 역시 스포츠 모드가 또 중요하잖아요.
네. 네, 예.
남자는 스포츠 모드 아닙니까?
남자는 스포츠.
예.
예.
그럴 때는 또 성향,
아까 운동을 안 해가지고 허리에 등에 담이 오셨다고 하셨는데,
남자는 근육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스포츠가 중요해요? 뭐가 중요한 거예요?
와이프는 좋아하더라고요.
뭘? <laughs> 무슨 이상한 말을 해요. 아, 본인의 뭐 스포츠를.
아, 저 스포츠 좋아하거든요.
아, 알겠습니다. 아, 우리 강누임 교장님 실망시키지 마세요.
네.
잠신구 이런 허세 없어요.
아, 알겠습니다. <laughs> 네.
네.
그래서 스포츠 모드로 바꾸게 되면은 배기음도 훨씬 더 커지고 밟은 대로 이렇게 쭉쭉 나가는 느낌이 정말 좋아요.
네. 아, 본인도 이제 평소에 주간에는 컴포트 모드고 또 이제 자기 전에는 스포츠 모드입니까?
네.
본인은?
저는 항상 스포츠 모드 갑니다.
항상.
네.
<laughs> 아, 그럼 좀 위험한데? 낮에도 스포츠 모드면 좀 위험하지 않나요? 네.
일할 때는 컴포트한데 이제 아침 저녁으로 항상 네.
네. 스포츠 모드. <laughs>
자꾸 딸깍 하면서 켜지더라고요, 스포츠 모드로.
아, 그래요?
네.
아, 가시죠. 조심하세요. 초밥! 이거, 사륜은 아니어서 그런지, 예.
네, 후륜이다 보니까 엄청 좀 휠 스핀이 좀 나는 편이에요.
그렇게 미끄러운 날씨도 아닌데, 그래도 이제 후륜의 그 매력은 있네.
네, 딱 저한테 맞는 것 같아요. 저랑은 성향이 맞는 차 같아요.
본인하고는.
네. 근데 이제
본인이 어떤 사람인데 이거랑 맞다고 생각해요?
저는 좀 멋있는 사람?
<laughs> 참나.
신사?
잔고장이 예전 애스턴 마틴은 많다는 얘기를 제가 또 많이 들었는데 얘는 어때요?
네. 진짜 이제 DB11으로 넘어오면서부터 이제 잔고장, 저는 한 번도 잔고장에 대해서 그 스트레스 받은 적이 없어요.
네. 네네. 아, 진짜요?
네, 이제는 잔고장에 대해서는 걱정을 놓으셔도 될 것 같아요. 만약에 애스턴 마틴을 선상에 두고 계신 분들이라면 약간 그런 잔고장에 대해서는 좀 내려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네네. 아,
벤츠의 그 기술력을 좀 전자장비 등 이런 거를 많이 받다 보니까 확실히 얘네 자체적으로 완전 수제로 할 때보다는 좀 더 완성도가 높은 것 같아요, 차가.
네. 네. 그러면 이제 포르쉐는 차주분들이 장점을 여쭤보면은 대부분 다 정비, 서비스 센터 얘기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네네. 좋대요?
네, 보증 정책이 너무 좋다. 그러니까 계속 연장, 연장, 연장에 대해서 거의 10년까지 돼요.
아, 오래되네요.
네,
그거에 대해서는 애스턴 마틴도 이제 그 연장을 계속 해줘요.
네, 서비스, 네, 어때요 그 부분은? 근데 확실히 적죠?
저기 한남동에 하나밖에 없습니다.
아, 하나밖에 없죠?
네, 그래서 지방 사시는 분들이 조금 많이 그런 거에 대해서 불편을 하시는 것 같아요.
예. 아, 좋네. 아, 내가 어디 갈지 고민 안 해도 되니까.
아, 그렇죠.
예, 예.
<laughs>
아, 그냥 고장 나면 그냥 한남동. 혹시 가보신 적은 있어요?
아, 네, 가본 적 있어요.
어때요? 뭐 이게 여러 가지 체계라든가 시스템이?
서운했던 적이 있는데 제가 뭐 때문에 갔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아무튼 별거 아닌 거, 그 기억도 잘 안 나잖아요, 제가.
예, 예. 그것도 기억이 안 나요? 예. 예, 예, 예.
별거 아닌 걸로 가서, 근데 제가 그때 일이 없어가지고 그냥 기다렸어요.
네.
제가 11시쯤 갔는데 이제 1시가 되도록 뭐 아무 얘기가 없는 거예요.
네, 네. 어,
저도 배가 고플 거 아니에요, 사람인데.
네네.
그냥 마냥 기다리고 있다가 아니 이제 한 2시쯤 되니까 갑자기 사람이 와가지고 아, 지금 한 2시간 정도 더 걸릴 것 같아서 혹시 기다리시겠어요?
네. 네.
이러는 거예요.
아, 3시간이 소요가 됐네.
왜? 이미 3시간을 넘게 기다렸는데 점심 다 먹고 2시 돼가지고 얘기를 해주니까 사실 저는 그날 되게 열이 되게 많이 받았어요.
아, 본인이 먼저 물어보면 되잖아요.
그것도 그러네요.
<laughs>
<laughs> 제가 마음이 너무 옹졸했네요.
네.
아, 뭐 말리는데? <laughs>
<laughs> 아니, 선배한테 말린다뇨.
아, 아니, 아니, 죄송합니다. 네.
후배님, 많이 배운다.
<laughs> 네, 많이 배우고 갑니다.
아, 저도 후배님한테 많이 배워요.
네.
예, 저는 이런 허세가 없는 사람인데 이런 거 많이 배웁니다.
아, 제 마지막으로 정말 하고 싶은 얘기가 있는데, 남자는 12기통입니다.
네. <laughs>
6기통 아니에요. 12기통 무조건.
10기통.
10기통 훌륭하죠.
<laughs> 네, 꼭 NA 한번 타보십시오.
네, 알겠습니다.
네, 소나타 DN8.
네, 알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